안녕하세요. 인천 신차패키지 전문점 코카몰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신차패키지 작업으로는 엔엑스포 투싼 차량인데요. 열 차단 썬팅과 블랙박스, connected, 보조 배터리, smart blow, 생활보호 PPF, 실내 PPF, 내비게이션 PPF, 비씨필러 PPF, 유리막 코팅 시공을 받으셨답니다. 그럼 바로 썬팅 시공부터 만나보시죠. 본격적으로 썬팅 시공을 진행하기 전 연무기로 먼지를 최소화해주는데요. 썬팅 시공은 먼지에 취약하기 때문에 연무시설은 필수랍니다. 이번 엔엑스포 투싼 차량에 시공된 썬팅 필름으로는 레인보우 브이구십 필름으로 전면 이십삼 퍼센트, 일 열 십이 퍼센트, 이 열과 열선은 오 퍼센트, 파노라마 선루프는 삼십 퍼센트 농도로 시공되었답니다. 고객님의 취향을 바탕으로 썬팅 필름과 농도를 선택하시면 저희 프리미엄 썬팅 전문가가 맞춤 시공으로 섬세하게 작업해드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같은 프리미엄 썬팅 필름이라고 해도 누가 시공하냐에 따라 퀄리티가 차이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숙련된 스킬을 보유한 전문가에게 시공 받으셔야 합니다. 썬팅 시공의 퀄리티는 영상 끝에 나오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작업은 PPF 작업인데요. 엔엑스포 투싼 차량에 시공된 부위로는 실내와 내비게이션, 생활보호, 비씨필러 PPF 시공을 받으셨답니다. 저희 코카몰에서 사용하는 PPF 필름으로는 지벤트 PPF 필름을 취급하는데요. 지벤트 PPF 필름으로는 삼 초 자가 복원이 가능한 필름입니다. 보증 기간도 빵빵하답니다. 그리고 저희 코카몰은 컴퓨터 재단으로 시공을 진행하는데요. 칼 재단이 아닌 재단된 필름을 부착하는 방법으로 칼기스 걱정은 영 퍼센트라 합니다. 컴퓨터 재단의 데이터는 저희 피피에프팀에서 개발했기 때문에 오직 저희 코카몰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작업은 유리막 코팅 시공인데요. 저희 코카몰에서 유리막 코팅 시공을 받으시면 기본 탈지 광택을 서비스로 해드립니다. 이번 엔엑스포 투싼 차량에 시공된 유리막 코팅제로는 나노 세라믹 프로텍트 소프트로 시공되었답니다. 그럼 이제 모든 시공이 끝난 엔엑스포 투싼 차량을 만나보시죠. 다시 썬팅 시공부터 보시면 프리미엄 썬팅 전문가의 일 대일 맞춤으로 시공이 어려운 도트나 열선은 물론 고급 스킬이 요구되는 shaving 작업도 완벽하게 시공되었습니다. 그리고 출고 당일 자유로운 창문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그럼 한번 시인성을 감상해 보시죠. PPF 시공을 보시면 초입체정밀한 퀄리티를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데이터를 개발할 때부터 오차 범위를 최소화하여 개발했습니다. 물론 차종별 부위별 데이터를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으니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전화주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하자면 이렇게 완벽한 PPF 시공은 저희 코카몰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유리막 코팅 시공으로는 꼭 신차가 나오자마자 바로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아무리 신차라고 해도 장기스나 swirl 마크가 있기 때문에 폴리싱 작업으로 제거해주고 유리막을 도포해야 합니다. 주행 중인 차량도 꼭 광택 작업 후에 유리막을 도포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블랙박스와 connected, 보조 배터리, 애프터블로우 등등 장착해드렸습니다. 전기 장치를 다루는 시공은 꼭 전문가에게 맡기셔야 오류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NX4 투싼 신차 패키지 작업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신차 패키지에 대한 상담은 전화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인천 신차 패키지 전문점 코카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